친구들, 미세먼지뿐만이 아니라 추워진 날씨에 꼭 필요한 건 마스크인 거 알지? 외출할 때는 항상 마스크를 챙기는데 내가 쓰고 있는 마스크 알려줄게. 온 가족이 사용하는 우리 집 마스크 CLA 슬림핏 마스크 소개할게. 이건 초소형, 유아용이야. 이건 소형, 어린이용이지. 이건 중형이야. 마스크는 한 박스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이렇게 총 5개씩 들어있어. 지퍼가 있어서 보관하기 좋고 자를 때도 깔끔하게 뜯어져. 포장 하나당 마스크 역시 5개씩 들어있고 색상은 종류가 많은데 초소형은 핑크, 소형은 베이지, 중형은 블랙을 골랐어. 초소형, 소형, 중형 각 사이즈별 차이는 이 정도 차이가 나. CLA 슬림핏 마스크는 착용감과 안전 둘 다 생각한 사중 구조야. 써멀본드 안감으로 오래 쓰고 있어도 보풀이 안 생기고 피부 자극도 적어서 피부도 보호해줘. MB 필터와 중간재까지 사중구조로 미세유해 입자를 99% 차단해준대. 특히 이름에 걸맞게 얼굴 라인을 살려줘서 패션 마스크로도 손색없어. 초소형을 먼저 써볼게. 보통 초소형은 유아용인데 나한테는 딱 맞는 느낌이었어. CLA 슬림핏 마스크는 온 가족이 사이즈가 있지만 특히 초소형부터 소형 이렇게 세심하게 사이즈를 만들어서 아이들 마스크로 최고야. 이번엔 소형을 써볼게. 소형은 어린이용인데 나한테는 넉넉한 정도의 사이즈? 소형이 공간이 좀 더 있어 넉넉해 보이지?
중형은 학생들부터 성인 여자들이 쓰면 딱 좋을 사이즈 같아. 대형도 있지만 이번엔 주문 안 했어. 대형은 남자가 쓰면 좋을 사이즈 정도 될 것 같아. 오래 써도 귀도 안 아프고 끈도 튼튼하고 미세유해 입자도 99% 차단해주고 CLA 슬림핏 마스크 추천할 만하지.